잘 달리다가 전방에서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게 된 상황. 이때 뒤에서 바짝 쫓아오던 후방 차량 급브레이크를 밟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? 좀 더 전에 상황으로 돌아가 봤습니다. 곧 내리막길이라 차간거리를 더 두고서 운행하고 있었는데요. 저 멀리 보면 전방에 공사 중이라서 이 차로를 통제하고 있었습니다. 갑작스러운 통제 구간을 만나 내리막길에서 교통 혼란이 발생해 하마터면 사고가 날 뻔한 순간이었습니다. 후방 차량은 제 차량을 추돌할 뻔했지만 제가 룸미러로 후방 상황을 미리 보고 제 앞에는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었기에 브레이크를 깊숙이 밟지 않은 덕에 후방 차량과의 추돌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. 평소에 항상 차간거리 여유를 두면서 안전 운행하는 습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